<laughs> 와우, 네, 그러면 두 번째는 요즘 채시오들의 예내 윙크 엔딩에 빠져 있는데 퇴근길에서도 치명 윙크 보여주세요. 치명 윙크. 하나, 네, 하나, 둘, 셋. 와, 혹시 다른 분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내가 더 치명하다.
<laughs>
냠냠송, 냠냠송. 네, 저번 책읽아웃 때 냠냠송 해주셨었잖아요. 아, 아닙니다. 왜요, 왜요? 너무 재밌었. 아니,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 네, 제가 애교 윙크 때 실패했는데 뭐였죠?
윙크.
윙크.
치명.
윙크, 치명적인 윙크, 잠시만요. 치명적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와우. 굉장히 치명적이네요.
와. 예.
네, 그러면 다음 질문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랜만에 반가웠던 블랙 드레스 무대, 그때와 현재 가장 많이 달라진 멤버가 있다면?
머리 스타일. 머리 스타일.
앞머리가 생겨서 좀 느낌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하는 저도 좀 어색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앞머리가 있을 때가 본인 마음에 더 많이 들어요? 아니면 없을 때가 더 많이 들어요?
저는 반깐 거?
아.
반깐.
둘 다 보여줄 수 있으니까.
오.
그럼 다음 무대 때는 혹시 반깐도 할 수 있으신 건가요?
네! 네.
와, 다음 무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엘키씨 저번에도 염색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검은색 머리로.
아, 네, 저는 머리색은 똑같습니다. <laughs> 아, 도깨비 때랑. 아, 네.
아.
도깨비 때는 금발했었죠, 네.
아, 근데 너무 멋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나중에 기회 되면 또 하고 싶어요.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CLC 여러분, 혹시 다음번에 도전해보고 싶은 컨셉이 있다면?
No.
저희는 지금이 좋기 때문에 이대로 아마 쭉 가지 않을까. 그러다 나중에 조금 더 새로운 뭔가를 또 해보지 않을까라는 저희 생각인데 리더 생각은 어때요? 똑같습니다.
아! 네, CLC의 걸 크러쉬 행보를 응원하겠고요. 뒤쪽에 와주신 채셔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앞쪽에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 퇴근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밖에 오늘 눈 왔잖아요. 다들 미끄럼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너무 재밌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잠시만요.
미국 시청자분.
아, 네네네.
I would like to thank you all the Cheshire for giving us the second win.
오.
We wouldn't have made this without you guys. Thank you so much for always supporting us, and we will
Promise to come back with a more fantastic song for next comeback. ขอบคุณ แฟนๆคนไทยทุกคนนะคะที่ช่วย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เชเชอร์ค่ะ พวกเราสัญญาว่าจะทำงานให้หนักขึ้นเพื่อทุกคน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ค่ะ
Yes.
와.
See you guys soon.
제시어 thank you.
와.
<laughs>
大家我得咗啦，我哋得咗啦！
와.
好多謝你哋投票俾我哋，等我哋可以得到第二個一位啦。咁我哋以後會更加努力嘅。啊，今天很感謝你們為我們投票，然後讓我們可以拿到第二個第一位。然後呢，希望很快可以新歌跟大家見面。然後今天我知道是元宵節，祝大家元宵節快樂！耶，我愛你們，謝謝。
오, 네, 祝 씨엘씨 元宵节快乐。 네, 그러면
아직 1국어가 남아있어요.
아, 또 있습니다. 도대체 몇 개 국어가 가능하신 건지.
연어, 연어.
皆さん、皆さんのおかげで1位にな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現在も頑張りますので応援してください。
おめでとう。
그럼 혹시 씨엘씨 몇 개 국어 가능하는 건가요? <gasps> 와.
네, 7개 국어 정도.
그럼 다음에 8개 국어까지 기대. 아,
안 돼. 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더쇼 초이스 2관왕 축하 다시 한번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그럼 씨엘씨 여러분도 안심심한 퇴근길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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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저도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스타와 팬의 퇴근길
함께 성공하는 안심시한 방송 퇴기라.
아이잭 씨의 TMI는 뭐가 있어요?
저는 일단 오늘 TMI는 여기 팬분들 굉장히 너무 그 응원 소리 장난 아니었어요.
아, 맞아요.
그리고 저는 오늘 backstage에서 베리베리 분들 그 안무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 춤췄어요, 방금 앞에서. 그러면 이노 씨는요?
저의 TMI,
뭐죠?
저는 나중에 그 드림.